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엔씨와 한화의 시즌 십일 차전 경기 정민철 해설위원 함께 하겠습니다. 일 번의 박민우, 이 번 서호철, 삼 번의 맷 데이비슨 지명타자입니다. 사 번의 권희동. 에릭 요키시 선수 지난 두 번의 등판 동안에 좀 부진했습니다. 높은 평균 자책점 속에서 승 없이 이 패만을 안고 있습니다. 일 번의 요나단 페라자, 이 번의 장진혁, 삼 번 김태연, 사 번의 노시환. 오늘 시즌 칠 승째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구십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시즌 소화하면서 오 점 팔팔의 평균 자책점을.
근데 아직 그 속도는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오 구째 낮게 가면서 볼넷입니다. 오 구. 오른쪽 밀어낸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자, 이 사 이후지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살려가고 있는 한화의 일 회 말 주자 두 명이 쌓입니다. 장인데 일 회부터 위기를 맞고 있고요. 사 구째 배트 쪽에 가는 타구 유격수 김주원이 일 회 포스아웃. 지난 주말에 홈런이 하나 있긴 합니다만 최근에 타율은 약간은 좀 저조합니다. 최근 다섯 경기 타율은 이 할 일 푼 일 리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높은 볼 받아섰어요. 왼쪽 담장 넘어갔어요. 시즌 열 번째 홈런포, 시즌 두 자릿수 홈런을 여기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권희동 선수의 홈런은 의미가 굉장히 크고 팀의 에너지를 주는, 왜냐하면 이 연패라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거든요.
예, 네,
그것도 뭐 일, 이 연패가 아니라 지금 십 연패 중이기 때문에 초반에 홈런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문동진 선수는 그렇죠.
지금은 예, 예. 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 아웃! 낮은 존에 아주 완벽한 공이 뿌려졌습니다.
전재환 선수.
그렇습니다. 강한 타구를 백핸드 캐치! 날렵하게 잡아놓고 김송구 태그 세이프입니다. 자, 승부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투구. 변화구를 컨택했고 오른쪽 짧은 타구 안타로 연결. 천재환은 이 루를 지나 삼 루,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자, 아주 엔씨 다이노스가 내야 인플레이 타구만 만들어도 위압감을 줄 수 있는 타자예요.
그렇죠.
네.
빗맞습니다. 숏바운드 잘 걷어들이면서 일 루에서 처리. 노시환이 침착하게 굉장히 좋은 수비를 많이 선보였어요.
맞아요. 예.
예,
참 모든 감독들이 사랑할 만한 그런, 예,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째를 받아칩니다. 좌중간 쪽 가는 타구는 좌익수 그 좌중간을 가르면서 거침없이 뛰기 시작합니다. 황영묵이 삼 루를 향해 삼 루! 삼 루타! 빼앗겼던 한 점의 충격을 바로 이 삼 루타 한 방으로 서서히 지어갑니다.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플레이를 골라서 하는 것 같아요. 황영묵 선수 지금 체크 스윙 인정이 돼서 스트라이크 아웃이 됐습니다.
예, 예. 삼진이 되고 맙니다.
네.
최지원 선수가 지금 삼, 아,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수비 변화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최종훈 선수가 중견수에서 이 루수로 들어왔고 박민우 선수가 앞선 그 파울팁 타구 영향으로 좀 빠져있는데 베이스 커버 늦었고 홈선택 태그 세이프입니다. 황영묵이 먼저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곧바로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화이글스.
자, 자, 펜시로 들어갔어요. 예, 끝을 스치고 지나갔고요.
예, 예, 예.
금방 나오겠습니다.
아마 이제 결과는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앞서서 이제 한화 팬들의 함성이 먼저 나왔는데, 자, 원심대로 세이프 선언되면서 곧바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편하지 않은 그런 선수거든요.
네.
어,
오, 좀 다리 쪽에 맞았네요. 예.
자, 페랄타 선수가 수비 참여율은 이제 현저히 떨어지고 있지만 타석, 예.
스윙! 삼진 아웃! 아. 땅볼 타구 갈랐어요.
어, 이걸 막았어요.
막아냈어요. 와, 대단합니다.
아, 최정원 큰일 했네요.
예, 이거는 뭐 당연히 빠졌다고 봤는데요.
야, 이거는 연패 중에 팀에 큰 힘을 주는 그런 장면인데요.
예. 지금 물론 뭐 이닝을 끝내는 아웃카운트 연결은 되지 않았지만 아, 큰 거 하나를 좀 막아낸 셈입니다.
아, 그럼요.
역전 찬스를 맞고 있는 한화이글스 이 사 만루 들어갔어요. 루킹 삼진!
좋네요.
요키시에게 더 이상 없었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자, 강속구 투수가 누릴 수 있는 이게 혜택이죠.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같은 피칭을 선보이, 어,
상황이거든요. 예, 예. 높게 떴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는 우측 담장, 담장, 담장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김주원이 홈런포를 쏘아올립니다. 다시 앞서가는 nc다이노스.
자, 사실 김주원 선수에게 바라는 게 자, 이런 타구인데, 아, 이 브레이킹 볼을 받아서 치네요.
예. 아, 김주원 선수 시즌 여섯 번째 홈런포 솔로포.
네,
오늘 홈런으로만 두 점을 뽑아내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깔끔하게 하고 싶을 의지가 불타오르고 있는 요키시인데 느린 변화구 빠지면서 쓰리볼에 몰려있는 요키시 받아칩니다.
그렇죠.
일, 이간!
아,
아, 그러나 결국 야속한 타구는 빠져나갔고 주자가 두 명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요키시 선수는 아쉬움을 안고 여기서 마운드를 내려오고 있습니다. 삼 승 삼 패 팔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에 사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 때렸어요. 좌측 좌익수 정면! 바로 권희동의 손아귀에 빨려 들어가면서 이 위기를 넘기고 있는 nc다이노스.
리드를 하고 있으면 불펜이 좋아서 뭔가 그 희망이 계속 생기니까.
네.
예.
데이비슨의 타구는 좌중간을, 자, 중견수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어쨌든 걱정했던 옆구리 부상의 어, 우려는 오늘 씻고 있고요.
예.
가을 야구 때 그 컨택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아, 그럼요.
네.
예. 바깥쪽 걸쳤어요. 루킹 삼진.
강속구 투수기 때문에 많지 않고
예.
아, 이쪽 구석은 예.
아, 여기는 뭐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들어갑니다. 또다시 루킹 삼진 아웃. 아홉 개째 탈삼진을 이번 육 회 마지막 아웃 카운트로.
그나저나 이제 하트 선수가 빨리 이제 복귀를 해야 될 텐데.
예. 그러니까요. 우중간 쪽 크게 한번 걷어올린 타구가 잘 잡아냈어요.
오!
정재환의 좋은 수비. 이원석 구 번 타자 초구를 받아칩니다. 강한 타구를 미끄러지면서 잡아냈고 곧바로 일 루까지 들어갔어요.
오!
정확합니다. 팔 구까지 가는 승부. 페라자 강한 타구 이 타구를 걷어들였어요.
오!
이번 이닝 nc다이노스 야수진 수비의 승리였습니다.
대단하네요.
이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홀드 일곱 개 칠 점 구공.
이제부터는 장타 조심을 해야 되는 타자가 쭉 나옵니다.
노시환 오른쪽 들어갔어요. 기다렸던 청주에서의 한방. 오늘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고 있는 노시환 사 번 타자, 그 위용을 이렇게 화려하게 과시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점 차가 이런 결과를 또 만들어내죠.
예,
더블 아웃으로 아웃카운트 두 개 허용을 했지만, 자, 최근에 흐름이 좋고 오늘 타구 질이 좋은 노시환에게 잡혔네요.
예, 데뷔 후 첫 이 청주구장에서 홈런포를 가동을 했습니다. 시즌 스물두 경기 홀드 여섯 개, 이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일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 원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연달아 타자들이 계속해서 배트를 헛돌고 있습니다.
강속구 다음에 짧게 휘어져 나가는 이 슬라이더.
예, 맷 데이비슨 애매한 타구, 배트 끝쪽에 어렵게 걸린 타구 투수 땅볼되면서 김서현이 이번 팔 회를 삼 자 범퇴 이닝으로 삭제시켜버리고 있습니다. 마흔아홉 경기 올라와서 칠월도 오 점 일삼의 평균 자책점. 대주자 이상혁, 타석에는 대타 김인환. 이 대 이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을지.
어, 걸렸어요.
일사자 걸렸네요. 아하, 이상혁 선수가 아 결국 걸려들고 아 고기를 맞았어요.
아하! 자, 안전진루권을 또 받죠.
치명적이네요.
더그아웃 안에 들어갔습니다.
아하, 아 이거는 너무 치명적인데요.
에.
일사주자 삼 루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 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어!
그리고 타자 주자 김인환만 잡아내면서 아웃카운트 하나 올라갑니다. 그러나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오 구 갑니다. 오 구 때렸습니다. 결국 내야를 살짝 벗어난 타구 높게 뜨면서 중견수. 이 위기를 이렇게 넘어갑니다.
십삼 홀드 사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 소화하면서 사 점 삼오에
그 미끄러운 거 이외에는 뭐 다른 방법은 없는 거죠.
아, 스트레이트 볼넷인데요.
네.
열여덟 개의 세이브, 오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을 이미 소화했습니다. 이 점 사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구째 갑니다. 번트 일 루 쪽으로 잘 가져다 댔습니다. 자, 일단은 김인집 선수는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네. 자, 주심들이 중단을, 네.
아, 조금은 그대로 진행시키긴 좀 어렵다라는 아마 아, 합의가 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덮어야 되겠죠, 빨리.
예, 예, 예.
예, 흙이 있는 부분에.
예. 자, 일단 뭐 우천으로 인해서 아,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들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청주 구장입니다. 아홉 시 오십사 분부터 지금 경기가 잠시 멈췄습니다. 비구름이 좀 강하게 이고 청주구장을 좀 통과를 하면서 어, 거센 비가 좀 쏟아졌는데요.
네.
어, 빠르게 이제 또 방수포를 걷고 이제 경기 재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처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이렇게 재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네. 오른쪽에 높게 솟구친 타구는 멀리는 가지 못했습니다. 워닝 트랙 앞에까지만 날아갔습니다. 타이거 플레이. 박영빈이 삼 루에 들어갑니다. 이 사 주자 삼 루입니다. 투 앤 투. 다시 왼쪽에 떴습니다. 쫓아가 봅니다. 이 타구를 이원석이 잡아내면서 이 위기를 떠넘고 있는 한화이글스. 십이 홀드 이 점 영구의 아주 훌륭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나 오늘 뭐 여러 가지 상황 상황들이 예측 불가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부담스러운 지금 페라자부터 이제 상대를 하게 되겠습니다. 페라자! 환상적인 말을 만들어내고 있는 페라자의 끝내기 홈런! 청주의 밤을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끝내기 한화이글스 사 연승을 달리면서 엔씨 연패 수천을 하나 더 늘려놓습니다.
이걸 노렸네요.
십일 연패. 와, 대단합니다.
참 우여곡절 많았고,
와,
자, 이 페라자 선수가 글쎄요, 그 중요한 주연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아, 이건 작정을 해도 마음대로 쓰여지는 드라마는 아닌데.
그렇죠. 그러니까 초구 스윙 좋아하는데 뭔가 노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오프 스피드를 잡아치네요.
예. 네. 야구에 굶주려 있는 청주 한화 팬들에게 큰 선물을 안기고 있는 요나다 페라자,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찍어냈습니다.
자, 스플리터고 그러니까 앞선 카운트에서는 오프스피드를 지켜만 봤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예, 본인이 기다렸던 공이 들어왔고 예,
네, 결국은 엔씨에서 믿을 만한 투수에게 결정을 짓네요.
자, 그 공을 놓치지 않고 이 밤하늘을 가르는 끝내기 홈런포. 사 연승으로 더 거침없는 비상을 하고 있는 한화이글스, 이제 가을을 향해서 오 강을 향해서 성큼성큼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마음껏 오늘 이거 청주에서의 시리즈 첫날 밤을 이제 느끼고 있는, 즐기고 있는 한화이글스.
자, 이렇게 되면 더 중위권의 희망이 증폭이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네.
이제 정말 안개 속입니다.
네. 자, 경기는 끝나지만 자리를 뜨기 어려운 이곳 청주에서의 한화 팬 여러분, 오늘 늦은 시간까지 가장 오랫동안 수고를 하셨고 이 순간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청주에서 함께했던 엔씨와 한화의 오늘 삼 연전의 첫 경기 중계방송 줄이겠습니다.